안녕하십니까, 천안 김팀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의 옥상인데요. 주변으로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보이는 이곳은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불당 신도시 쪽에 인접해 있는 곳이고요. 이번 영상에서 준비한 매물은 천안에서 가장 인기가 많고 또 그만큼 타 지역 분들도 투자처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 불당 신도시를 바로 지척에 둔 실질적인 생활권이 불당 신도시라고 할 수 있는 위치에 자리한 백석동 다가구주택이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의 가장 큰 특징, 바로 상가가 없는 다가구주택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적은 실투자금으로 높은 수익이 나오는 건물이고요. 대출 정책 바뀌기 전에 빨리 서두르셔야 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건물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주차장 보고 계시고요. 총 12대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1층 공동현관문은 보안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계단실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 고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4층부터 내려가면서 건물 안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지금 4층이고요. 투룸 2개, 주인세대 하나, 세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 오른쪽 하단에 건물의 이제 세부사항이 나가고 있는데요. 화면 잠깐 멈추시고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3층으로 내려왔고요. 3층은 원룸이 3개, two bay 하나, 투룸 2개, 이렇게 총 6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two bay라는 거는 이제 1.5룸을 얘기하는 겁니다. 거실이 따로 있는 원룸이죠. 일반적으로 보통 여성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이제 2층 모습이고요. 2층은 3층보다 한 가구가 더 많습니다. 원룸이 4개, two bay 2개, 투룸 하나, 이렇게 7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2층은 7가구, 3층은 6가구, 그리고 4층은 3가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부 다 해서 총 16가구로 이루어진 건물입니다. 자, 오늘 매물 매매 금액 17억 5천만 원이고요. 융자는 현재 7억이 있습니다. 매매 과정에서 승계 받을 때 융자는 약간 줄어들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현재 총 보증금 4억 3천만 원이 있고요. 실투자 금액은 6억 2천만 원 정도의 건물 인수가 가능합니다. 총월세는 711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연간 8,500만 원이 좀 넘는 아주 괜찮은 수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인세대 내부를 영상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 세대는 방 3개, 화장실 2개, 보통 아파트형 구조고요. 거실이랑 방에 스탠드 에어컨이랑 벽걸이 에어컨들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주방 모습이고요. 거실과 분리가 되어 있어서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2018년도 11월에 준공된 한 6년, 7년 차 된 준신축급 건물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건물 내부나 이런 세대 내부 외관도 그렇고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건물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화면에 이제 직접 보시고 계시듯이 거실이랑 주방 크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한 30평대 아파트 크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 모습이고요. 안방에는 옵션으로 벽걸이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파우더룸과 화장실 안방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방마다 이렇게 창이 잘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밝고 화사합니다. 방 자체가. 안방 욕실 모습이고요. 다음은 안방 바로 옆에 있는 작은 방 모습입니다. 붙박이장이 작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창이 있어서 이제 방이 밝게 화사하게 빛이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른 작은 방도 이렇게 또 창이 있어서 화사합니다. 밝고 빛도 잘 들어오고요. 에어컨이 한 대가 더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거실에는 이렇게 이제 스탠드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화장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화장실보다는 좀 크고요. 그리고 샤워부스가 따로 이렇게 별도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인 세대까지 이렇게 다 돌아봤고요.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 주시고 건물 보러 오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천안시 백석동에 위치한 대출 승계가 가능한 다가구주택 급매물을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천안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